맥북 에어 인기 이유, 휴대성, 크기, 성능 OK. 이 제품 뭐지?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애플 2024 맥북 에어 15 M3인데요. 미드나이트 색상이 정말 멋집니다. 성능은 M3 칩으로 최상의 속도를 자랑하고 15인치 대화면으로 작업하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무게는 가벼워서 휴대하기도 편하고 디자인도 세련되어 스타일리시하죠. 특히 사진 편집이나 블로그 작업에 적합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고사양이 필요 없는 분들에게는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 바로 추천 갑니다. 이 제품 뭐지? 맥북 하드케이스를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오펜트 맥북 투명 하드케이스인데요. 정말 가성비 짱입니다. 1mm의 슬림한 디자인으로 맥북 전체를 안전하게 커버해주죠. 폴리카보네이트 소재 덕분에 충격과 스크래치도 방지해줍니다. 게다가 합판 송풍구로 효율적인 냉각 효과까지, 키스킨도 함께 제공되어 키보드 먼지 걱정 없이 쓸 수 있답니다. 조심해서 장착해야 하지만 완벽하게 맞아떨어져서 맥북 디자인을 해치지 않아요. 투명하면서 깔끔하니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 바로 추천 갑니다. 이 제품 뭐지? 맥북 에어 13 M3를 위한 키스킨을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애니클리어 맥북 에어 13 M3 키스킨인데요. 투명한 디자인이 특징이에요. 이게 정말 좋은 점은 키보드를 완벽하게 보호해준다는 거죠. 먼지나 액체가 들어갈 걱정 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또한 얇고 부드러운 TPU 소재로 제작되어 타이핑할 때 감각도 훌륭하답니다. 세척도 간편해서 언제든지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고요. 카페에서 사용할 때 소음도 줄여줘서 조용한 환경에서도 걱정 없이 타이핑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 바로 추천 갑니다.